저기 저기요. 저기요.
아, 그만해. 저 어린애처럼 왜 그래, 진짜.
마지막으로 한 게 한 달 전 아니야? 나 삼십 대고 자기 이십 대인데 한 달에 한 번 이거 좀 심각한 것 같은데? <laughs>
자기야, 아, 이러려고 결혼했어?
이러려고 결혼한 것도 있지. <laughs> 맞지? 아, 결혼이란 게 건강한 남녀가 만나서 사랑하면 이렇게 하는 그런 건데 뭐 그것도 결혼의 이유지. <laughs> 뭐 결혼하고 막 다, 사람들이 다른 여자 남자랑 하, 하진 않잖아.
아, 진짜 남자들 다 똑같구나, 진짜.
아, 남자 다 똑같지. 어, 엑스와이 엠씨가 남자잖아. 그러니까 남자는 다 똑같아. 맞아, 그게. 내가 그럼 어? 다른 데 가서 욕구 불면 어, 뭐 좋아? 좋냐고.
안 그러고 있었어?
잘 못 줬습니다.
안 그러고 있었냐고.
뭐?
아, 나는 필라테스 끝나고 진작에 등산 동호회 다녀오잖아.
등산하고 오는 거잖아.
그래.
등산만 하고 오는 거 아니었어?
산만 타겠냐.
<laughs> 다른 것도 탄 거야? 아니, 물론 이게 불륜이란 게 간통죄가 폐지가 돼서 딱히 그 위법은 아니긴 한데 윤리적으로 우리 그건 아니잖아. <laughs> 아, 다른 것도 탔어. 와. <laughs> 나 왜 요즘 자기가 살 빠진다 했네. 아, 근데 그 다 이유가 있지. 그게 다. 산, 산 타긴 했어.
자기야, 나 너무 피곤해.
진짜 열심히 살았거든요, 선생님. 선생님, 저 진짜 열심히 살았어요. 근데 지금 뭐예요, 이게? 제가 이런 대접을 받으면서 살아야 되냐고요.
아니, 저 사랑한다면서요. 결혼하기 전에는 집에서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고, 막 손에 물도 안 묻혀도 된다고 그랬거든요. 근데 지금 뭐죠?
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.
무조건적인 사랑? 아우, 다 거짓말이죠?
역시나 끼리끼리 만나신 겁니다. 남자분은 못생겼고 여자분은 이쁘시긴 한데 어, 어 그래서 이제 똑똑한 남자를 만나신 거잖아요. 하나님이 밸런스를 맞춰주신 거 아닐까 싶습니다. 앞으로 아내는 일주일에 한 번쯤은 따뜻한 밥상 차려주실 거죠?
네.
등산에서는 산만 타고 다른 건 안 타실 거죠?
네.
남편분께서는 일주일에 한 번씩 사랑한다는 말 해주실 거죠?
일주일에 한 번이요? 그건 가능해요.
자, 그럼 이제 설거지를 통해서 이 모든 걸 정화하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옆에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좋아. 어. 음. 오늘 이렇게 같이 설거지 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. <laughs> 어.
자기야.
어. 응? 응? <laughs>